안녕하세요. 올인패스 연구원 S입니다. 다들 이전 시간 주제였던 비호감 강화는 잘 기억하고 계시죠? 오늘 두 번째로 다루어 볼 주제는 부분 참여의 원리입니다. 오늘은 부분 참여 원리에 대해서 머릿속에 잘 떠올려 놓으시고 저와 함께 하나하나 살펴봅시다. 부분 참여의 원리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원리의 역사적 배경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거에는 부분 참여의 원리 하면 기본적으로 부분 참여 원리의 정의나 잘못된 부분 참여의 원리 정도를 이해하고 있으면 됐었는데, 최근의 출제 경향을 놓고 보면 부분 참여의 원리가 어떠한 역사적 배경, 어떠한 개념과 관계를 가지고 언급되게 됐는지, 그러한 역사적 배경과 관련되는 것들이 시험 문제로 출제가 됐었죠. 그래서 우리는 단순히 부분 참여의 원리만을 이해하는 것에서 한 발짝 더 나아가서 이와 관련된 몇 가지 개념을 먼저 살펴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부분 참여의 원리는 좀 더 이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서 정상화 원리라는 개념에서 출발을 하게 되는데요. 정상화 원리란 말 그대로 우리 아이들에 대해서 정상화시켜주자, 즉 통합된 환경, 일반적인 환경에서 일반 학생들이 학습하는 바로 그런 내용을 일반 학생들이 학습하는 바로 그 방법으로 우리 아이들에게 적용할 수 있도록 하자라는 개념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정상화의 원리를 체계적으로 재정립해서 사회적 역할 가치화라는 개념으로 정리한 학자가 한 명 있어요. 시험 문제에도 언급된 적이 있었는데 혹시 기억하시나요? 맞아요. 바로 올펜스버거라는 학자예요. 올펜스버거는 정상화의 원리에 입각해서 사회적 역할 가치화라는 개념을 도입하였는데, 이 개념에서는 사람들 중에는 실제 자신의 가치보다 낮은 평가를 받는 사람들이 있다고 보고 있어요. 책에서는 평가절하된 뭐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 그러한 사람들에게 사회적으로 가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해주자라고 하는 것이 이 사회적 역할 가치화의 기본 개념이에요. 그러면 실제보다 낮은 평가를 받고 있는 사람들이 사회적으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부분이 필요할까요? 그렇죠. 그 사람의 능력을 향상시켜주거나 이미지를 개선시켜주는 것 등이 필요하겠죠. 즉, 능력의 향상과 이미지의 개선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면 이러한 능력을 향상시키고 이미지를 개선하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죠. 그 중에서 대표적인 것이 바로 부분 참여의 원리입니다. 이러한 개념이 성립되기 이전에는 만약 아동이 활동 전체를 독립적으로 수행할 수 없다라고 판단이 되면 그 아동을 그냥 활동에서 빼버리는 방식으로, 즉 활동에서 배제를 시켜버렸을 거예요.
그러면 우리 아이들은 무언가를 할 수 없는 아이, 능력이 없는 아이로 취급을 받아왔겠죠. 그런데 만약 이러한 아이들을 배제하지 않고 전체 과제 중에서 중요한 맥락이나 핵심적인 부분에 부분적으로라도 참여를 할 수 있게 하면 아동은 과제의 핵심적인 부분을 수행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될 것이고 그로 인해서 능력의 향상이 이루어질 수 있겠죠. 더불어 이 친구들도 무언가를 할 수 있는 친구들이구나 라는 등으로 이미지 개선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을 거예요. 이러한 것들의 구체적인 실현 방법이 바로 이 부분 참여의 원리가 되는 것입니다. 부분 참여의 원리의 구체적인 정의를 살펴보면 부분 참여의 원리란 중도 중복장애 학생이 어떤 활동이나 과제의 모든 단계에 참여하지 못하더라도 그가 할 수 있는 활동의 일부분에라도 최대한 의미 있게 참여하도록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부분 참여의 원리는 중도장애 아동들이 주어진 과제활동의 모든 단계에 혼자 힘으로 참여할 수 없다 하더라도 선택된 요소들 또는 적절히 수정된 과제를 수행하도록 가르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아동이 과제 전체에는 참여할 수 없으니 선택되어진 요소에 대해서 과제를 수정해주는 방식으로 적용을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때 이 선택된 요소와 수정된 과제는 전체 과제 중에서 그냥 아무 부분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핵심이 되는 부분, 즉 의미가 있는 부분이어야 한다는 것이 중요해요. 자, 다음으로 부분 참여의 원리 하면 보통 먼저 떠올리는 게 있죠. 네, 바로 잘못된 부분 참여의 원리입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부분 참여의 원리를 잘못 적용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요. 우리는 이것을 보통 네 가지 유형으로 분류해서 보고 있죠. 그 네 가지 유형을 먼저 떠올려 보고 구체적인 내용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못된 부분 참여의 원리, 즉 부분 참여 원리의 오류 유형에는 수동적 참여, 근시안적 참여, 비정규적 참여, 다른 말로 단편적 참여, 부족한 참여, 이건 다른 말로 참여 기회의 상실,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아, 자, 다들 이 네 가지를 암기하는 방법이 있으실 텐데요. 저는 이 앞글자를 따서 수근비부 이렇게 외웠습니다. 그 개그맨 이수근 씨를 떠올리면서 수근비부 이렇게 외웠어요. 사실 비부는 뭐 아무 뜻이 없지만 그냥 수근비부, 수근비부 하다 보니까 입에 착 붙더라고요. 이렇게 앞글자를 따서 암기하는 것은 학습장애에서 두문자 전략. 다들 아시죠? 아무튼 각자 편하신 방법으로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하나하나 잘못된 부분 참여 원리를 살펴보면 첫 번째로 수동적 참여는 말 그대로 적극적 참여의 반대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부분적으로 참여를 시킬 때 아동이 수동적인 입장이 되는 거예요. 사실은 아동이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저 관찰을 하는 것이 주를 이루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예로는 음악 시간에 합주를 하는데 다른 학생들이 연주를 하는 동안 이 학생은 그 연주를 그냥 감상하도록, 관찰하도록만 하는 거예요. 즉 아동으로부터 어떠한 것도 일어나지 않는 상황이 되어버린 거죠. 다시 말해서 아동이 적극적으로 어떤 활동을 수행하는 것이 아니라 그 공간에 함께 있긴 하지만 수동적인 입장에 놓이도록 만드는 것이에요. 두 번째로 근시안적 참여는 교사가 교육과정의 관점에서 근시안적인 판단을 해서, 즉 좁은 시각으로 교육과정을 바라보고 판단을 해서 아동이 제대로 된 부분 참여를 할 수 없게끔 하는 것을 말합니다. 대표적인 예로는 다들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마트에서 물건 사기 활동을 하는 상황에서 교사가 이 아동에게는 카트 밀기라는 과제에만 참여를 시키는 경우를 말합니다. 즉 마트에서 물건 사기 활동에서 핵심적이고 의미 있는 부분에 참여시키는 것이 아니라 근시안적으로 엉뚱한 부분에 참여를 시키는 것이죠. 세 번째로 비정규적 참여, 단편적 참여는 참여 시간과 관련이 되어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일주일에 사회 시간이 세 시간이 있는데 그 중에서 두 시간은 수업에 참여하지만 한 시간은 치료실에 가게 되어서 수업에 참여하지 못하는 경우를 의미합니다. 즉 모든 시간에 참여하면서 그 시간 내에 중요한 부분에 참여를 하도록 하여야 하는데 그렇지 않고 비정규적으로 참여를 하는 경우에는 이러한 오류 유형에 해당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부족한 참여, 참여 기회의 상실에서의 핵심 개념은 학생이 독립적으로 수행하는 것을 너무 강조한 나머지 정작 중요한 다른 활동에 참여할 기회를 상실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교사가 학생의 독립적 수행을 너무 강조하여 학급 간 이동 과정에서 휠체어를 스스로 천천히 밀어서 이동하게 해야 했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 정작 중요한 수업 시간에 지각을 하게 된다든지 다른 중요한 부분에 참여를 하지 못하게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 물론 학생의 독립적인 수행도 중요하지만 학생이 독립적으로 활동을 하기 위해 너무 많은 시간과 노력을 기울이게 함으로써 더 중요하고 더 많은 수의 활동에 참여할 기회를 상실하게 해서는 안 되겠죠. 이와 같은 경우 역시 부분 참여의 원리가 잘못 적용된 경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부분 참여의 원리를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는 부분 참여 원리의 역사적 배경을 먼저 살펴보았고요. 그렇게 해서 부분 참여 원리와의 관계를 연결 지어봤고 부분 참여 원리의 구체적인 개념과 이 원리를 잘못 적용한 네 가지 오류 유형까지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부분 참여 원리와 관련해서 기억해야 할 몇 가지 개념들을 다시 한번 떠올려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부분 참여의 원리의 배경이 되는 것은 우선 정상화의 원리라고 했어요. 이 정상화 원리를 올펜스버거라는 학자가 사회적 역할 가치화라는 개념으로 재정립을 했죠. 이때 사회적 역할 가치화를 위해서는 학생의 능력 증진과 이미지 증진이 필요하다고 하고요. 이러한 사회적 역할 가치화를 구체적으로 실현시킬 수 있는 방법이 바로 부분 참여의 원리라고 했어요. 이 부분 참여의 원리는 중도 중복장애 학생이 어떤 활동이나 과제의 모든 단계에 참여하지 못하더라도 그가 할 수 있는 활동의 일부분에라도 최대한 의미 있게 참여하도록 하는 것인데, 경우에 따라 부분 참여의 원리를 잘못 적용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다고 했죠. 그 유형으로는 수금비부, 어, 수동적 참여, 근시안적 참여, 비정규적 참여, 부족한 참여 이렇게 네 가지가 있다고 했어요. 각각의 의미와 구체적인 예는 꼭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관련 기출문제도 확인하시면서 예시를 눈에 익혀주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것들을 꼭 기억하면서 오늘 내 귀의 특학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